안녕하세요, 모험러입니다. 필라스 오브 이터니티 원에서 우리는 주시자로서 게임을 플레이해 나갔는데요. 투도 마찬가지로 주시자, 즉 타인의 영혼과 기억을 들여다볼 수 있는 주인공으로 플레이하게 됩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원에서 고심해서 내렸던 결정들이 투에서도 이어지길 바랄 텐데요. 그 기대에 부응해 제작사 옵시디언은 원의 세이브 파일과 연동하여 원의 주인공 캐릭터를 투로 옮겨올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원의 퀘스트 해결 상태가 이어집니다. 이. 우리가 내렸던 선택들, 특히 동료나 적과의 관계가 이어집니다. 삼. 맥이나 리눅스, 지오지나 스팀 간의 세이브 파일이 연동이 됩니다. 사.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동료를 죽였거나 고용한 적이 없으면 투에서도 그 동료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오. 일 탄을 플레이하지 않은 플레이어에게는 데드파이어 도입부에 선택 지문이 등장한다고 합니다. 거기서 주요 사항을 선택하고 게임을 플레이하면 됩니다. 육. 세이브를 연동했든 안 했든 플레이어는 레벨 일부터 데드파이어를 시작하게 됩니다. 위 사항은 예전 크라우드 펀딩 시기에 발표한 것이기 때문에 정식 출시 버전에서는 조금 다를 수 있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필라스 오브 이터니티 투 팬분들께서는 지금부터 원부터 달리다가 바로 그 세이브 파일로 투로 넘어가 보는 것도 재밌겠죠?